When do you play Tekken again? You do a good impression of 카즈야? 어, really? You see that? 내가 카즈야 하는 걸 봤대. 나보고 언제 철권 다시 할 거냐는데? 철권 언제 다시 그 발매하냐? I 사냐? Yes, I was working. Really? If it 정식 출시. 어, official release. 아, <laughs> 좋네. 어, official release. I will do that. I will do that. She said she is better than Lee. 니 말고 무릎이라고 해야지 알아듣는 거 아니야? 무릎님이 영어 닉네임이 니는 아니잖아. 무릎이 닉네임 아니야? 아, 진짜 영어 닉네임이 니야? <laughs> 웃기네. 안녕하세요. 아, 그래? 신기하다. <laughs> 보통 그렇게 하나? 그럼 나 거의 무슨 내가 이름이 지혜라고 외국 나가서 Hi, my name is Wisdom 하는 거랑 뭐가 달라? 신기하네. 나 나가면 위즈덤이야? 아, 그래? 페이커는 페이커잖아? 하긴 맞긴 해. 아, 그런 식으로? 그러면 나도 이름을 영어 이름 하나 지어야겠다. 나는 소피아 하려고. 소피아 어때, 소피아? 약간 좀 나랑 좀 어울리니? 근데 소피아 약간 조금 시골 처녀 이름 같지 않아? 소피아. 그게 뭐 라틴어인가? 그걸로 지혜란 뜻이래. 얼씨구? 그래, 그럼 그거 검색해보자. 최신 영어 이름. 여자 올리비아. 맞네. 그래, 올리비아. 이거 은근 많이 한다. 근데 올리비아는 약간 초록 색깔 눈에 검정 머리. 약간 이런 사람들이 올리비아일 것 같아요. 그다음 엠마. 엠마도 되게 옛날부터 있던 거 아닌가? 뭐 엠마 왓슨 뭐 이런 거 많잖아. 모든 것을 아우르는 이라는 뜻이래. 오, 이쁘네. 샬롯. 어? 작고 여성스러운. 어때? 샬롯? 좀 어울려? 아, 아멜리아. 야, 너무 이쁜데? 나 아멜리아 할래. 좀 잘 어울리니? 아멜리아? 맞아. 아, 소피아 이거 old한 거 아니라 최신이네. 그래, 있다니까? 최신 이름이잖아, 소피아. Hey, love only love. If I have a foreigner name, you can recommend me? Recommend me foreign name. Recommend me. 외국인들이 봤을 때 나랑 좀 어울리는 name이 있을까? 우린 잘 모르잖아. 네, loud mouth girl? No! <laughs> 아, 뭐야 저거는! No! <laughs> 아, like Sophia! Like Sophia, Isabella, Eva, like this! Not nickname! Real name! <laughs> No! <laughs> <laughs> 저 어이가. <laughs> LMG. Please, another, another, <laughs> another. I don't like that. It's done? No, <laughs> no. 그래서 개웃기네, 쟤. I agree. <laughs> 아, LMG 대 loud mouth girl. <laughs> 괜찮아. <laughs>